부평역 지하상가가 단일 건물 최다 지하상가 점포수 종목으로 세계 기록에 도전합니다. 지난 십이일 인천시가 한국기록원에 인증심의를 요청한 가운데 한국기록원은 십구일 대한민국 공식기록 인증을 위해 부평역 지하상가에 기록검증 서비스팀을 파견해 면적과 점포의 수, 단일 건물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실사했습니다. 실사 결과는 기록 영상과 사진, 문서 등으로 보관되고 실측 결과 검토 후 기록이 인증되면 대한민국 공식기록 인증서가 인천시에 전달되게 됩니다. 또한 이번 실사를 통해 만들어진 기록물은 향후 세계 기네스북 등 영국, 미국의 인지도 있는 세계기록 인증업체에 인증 가능성 타진을 위한 기록물로도 활용될 예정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부평 이 지하상가가 세계에서 가장 큰 그 단일 건축물 내에 있는 그 지하상가 수의 그 최고 기록으로 인증이 그 이제 되겠죠.
그 지하상가가 기네스북에 그 도전에 성공했으면 좋겠고요. 많은 분들이 저희 지하상가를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평역 지하상가는 인천에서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부평역에 위치한 우리나라 최고의 지하 쇼핑센터인데요. 인천시는 기록인증 심의 요청을 위한 별도의 제작이나 건설에 따른 추가 비용 없이 새로운 기록에 도전함으로써 시의 공유재산인 부평역 지하상가의 인지도를 대외 확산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시 관계자는 더 나은 쇼핑 공간으로 거듭나기 위해 부평역 지하상가 일부 구간에 대해 이십일일부터 리모델링 및 엘리베이터, 휴게 공간 등의 설치 공사를 실시할 예정인 만큼 시민과 이용객들의 양해와 협조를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